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신사곰입니다. 오늘은 전사분들이 항상 방송에 찾아와 질문 주시는 내용인 돈이 왜 이렇게 많아요? 에 대한 답변이자 전사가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슬플 수 있으니 휴지를 챙겨주시고 그럼 출발! 우리가 게임 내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호박을 통해 돈을 버는 방법과 득템을 통해 돈을 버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말이죠. 첫 번째, 호박을 통해 돈을 버는 방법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실 테니 바로 두 번째, 득템을 통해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사가 노려야 할 보스몹은 전갈, 사마귀 굴 끝굴의 네 가지 보스들과 도깨비왕, 색명비 이렇게 총 6종류입니다. 다른 몹들은 이동하는 거리가 길거나 끝굴에서 만나더라도 평타로 잡다가 몹보다 내가 먼저 죽어버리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먼저 전갈, 사마귀 굴 끝굴입니다. 여기선 백현무와 철방패를 얻어서 팔 수가 있습니다. 종종 보라방패도 얻게 되는데요. 이건 사각방패가 지루할 때 한 번씩 써주시면 됩니다. 일정 레벨이 되면 끝굴의 보스들이 별로 아프지 않으면서 철방패의 시세가 꽤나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네 종류의 보스가 한 번에 나타나기 때문에 전사 여러분들은 이곳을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도깨비왕과 색명비입니다. 도깨비왕은 젠타임이 2시간으로 매우 짧지만 색명비는 12시간으로 굉장히 길기 때문에 사실상 도깨비왕을 주력으로 파밍을 하게 됩니다. 도깨비왕과 1대1을 하면 우리는 킹갓 도깨비왕님을 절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 하라고 하냐? 부여 물망동에서는 도깨비왕이 1층에서 나타나기 때문이죠. 고구려에서는 9층과 10층에서만 보스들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힘들게 올라가서 만나더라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아니, 못 잡는다면서 부여는 왜 가라고 하냐? 여기서 바로 우리는 스.거.지, 스커지가 아니고 스.거.지를 사용해야 합니다. 한때 핫했던 스.거.지 도적을 기억하실 겁니다. 필살기 이후 고의적으로 죽고 성황당의 부활을 통해 체력을 가득 채우고 다시 돌아와 필살기를 쓰는 형식의 편법이 있었죠. 현재 이는 성황당 부활의 쿨타임이 생기면서 막힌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사는 이를 여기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1층에서 도깨비왕을 만나면 우선 좋은 자리로 몹을 끌고 와서 최대한 덜 맞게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후 내 체력이 절반이 될 때까지 평타를 쳐주세요. 내 체력이 절반이 되었다. 그때 동기어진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평타보다 강한 데미지가 들어가고 나는 죽게 되겠죠? 이제 성황당으로 이동합니다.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콤보로 풀체력을 만들어주고 다시 물망동 도깨비왕에게 달려가세요.
이후 똑같이 체력이 반 남을 때까지 평타를 치시고 다시 한번 동기어진을 써주시면 됩니다. 1분의 상황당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평타 데미지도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절반의 체력은 평타로 사냥을 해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상황당에서 풀 체력을 채우고 이 행위를 반복해줍니다. 두 번까지 끝나고 세 번을 반복하시고 나면 이때부터는 웅담 100개와 하늘의 기원, 그리고 파란 시약 50개와 녹용 50개 등을 섞어가며 평타를 사용하시면 도깨비왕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1층에서 도깨비왕을 봤다면 색명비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물망동은 색명비가 4에서 7층에 젠이 되기 때문에 고구려에 비해 낮은 층에서 발견을 할 수 있죠. 전사는 비형승보나 마비가 없기 때문에 순수 컨트롤로 등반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낮은 층에 존재하는 보스를 노려야 되는 거죠. 색명비는 도깨비왕보다 약하기 때문에 스.거.지를 사용하지 않고 해당 층에서 웅담 100개와 파란 시약 50개, 녹용 50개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동부여에는 말이 많기 때문에 말을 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말이 전사에게는 거의 오토바이입니다. 말을 타지 않으면 갇히는 경우가 빈번하고 웅담 소모가 잦고 그로 인해서 시간 낭비도 매우 심합니다. 묻힌 도깨비들이 아주 단단합니다. 그에 비해 내 평타는 거의 고사리손 딜이죠. 도깨비왕은 도깨비 방망이를, 색명비는 도깨비 무기를, 그리고 둘 다 100만 전을 확률적으로 드랍하기 때문에 그룹을 구하는 동안 꾸준히 돌아주신다면 여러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스.거.지 하다가 중간에 누가 와서 뺏으면 어떡하냐고요? 저도 당해봤습니다만 아무것도 안 나왔기를 바라야죠 뭐. 전사 여러분들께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왜 눈물이 나는 것 같지? 그럼 안녕.